안녕하세요, 겜블러입니다. 제가 오랜만에 출정 후기를 남기죠. 네, 어제는 제가 승리를 하긴 했는데요. 좀 반성할 게 많은 승리입니다. 일단은 입장 전에 레이님하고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커피 한잔하고 담소도 나누고 그리고 입장을 하게 됐는데요. 제가 일단 하이언 럭키 한 먹기 전에는 계속 쑤신다고 했잖아요. 근데 이거 웬걸. 제가 어제 갔으니까 엊그제 레벨 2가 떨어지고 또 그 전날에 레벨 1이 떨어졌어요. 하루 걸러 하나씩 다 떨어진 거죠. 그래도 계속 쑤신다 했으니 하이언 럭키 그냥 앉았었고요. 제가 좋아하는 번호가 있어요. 시카고 쪽 3560번인데요. 제가 입장 번호가 130번이라 <clears throat> 들어갔을 때는 한 명만 앉아 있었고 다 비어 있었거든요. 그래서 수월하게 그 자리에 착석을 하고 게임을 시작했습니다. 역시 3560번이 저한테는 럭키 번호인 것 같아요. 오전에 한 5, 60 정도 빨더니 그 다음부터는 보너스를 계속 맞춰주는데, 중요한 거는 보너스도 보너스지만 gamble이 첫 시도부터 맞추기 시작합니다. 첫 번째 시도 max까지 갔어요. 70만원대였던 걸로 기억하는데 거기서 계속 누르는데 안 찍혀요. 하이언 럭키는 터치식이잖아요. 그 화면이 계속 누르는데 내가 원하는 번호, 레드 블랙이 있는데 거기서 원하는 걸 계속 누르는데 두세 번을 눌렀는데 계속 안 맞더라고요. 눌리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먹었습니다.
근데 그 뒤에 확인해 보니까 그것도 맞는 거였고요. 그리고 또 뒤에 연달아서 찬스 마지막 배팅 때 다 맞춰 먹습니다. 그래가지고 시작하자마자 플러스로 시작을 했고요. 그 기세를 이어서 보너스도 계속 잘 나오고 오후 몇 시쯤이지? 오후 좀 늦게 생애 최초 조개 5마리를 잡습니다. 지금 생각해도 가슴 벅차고 떨리는데요. 프리 스핀이 한 7, 80바퀴 돈 것 같고요. 처음 연타 나왔을 때 조개 5개가 찍히더라고요. 거의 조개는 15바퀴 프리 스핀을 주잖아요. 근데 14번째인가 15번째에 5개가 딱 꽂히는데 심장 터지는 줄 알았습니다. 그래가지고 고개 한 370만원 정도 찍어주고 세금 제하고 받으니까 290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쭉쭉 올라가면서 저녁까지 토탈 플러스 600을 찍습니다. 레인님이 제 옆자리에 앉아서 게임을 하셨는데 레인 자리는 좀 안 돼서 조금 안타깝더라고요. 그래도 본전보다 좀 못하지만 계속 재밌게 노시다가 새벽에 좀 많이 잘 안 됐는데요. 그거는 제 머신도 마찬가지였고요. 그렇게 플러스 잘 됐을 때 레이님이 빨리 먹튀 하셔라, 오늘은 윈컷 꼭 하셔라, 저한테 계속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성격상 안 되나 봐요. 결국 질질 끌고 계속 하다가 새벽부터는 다이가 싹 잠겼어요. 머신들이 싹 잠기고 잘 되는 머신 딱 입구 쪽 시카고 두 번째 3557. 네, 제가 9월 초 가서 엄청 뒤진 데입니다.
거기는 저녁 때부터 잘 됐는데요. 그냥 뭐 나오면은 무조건 연타를 타요. 보너스도 잘 나오지만 점수도 좋고 그림 연결도 잘 되고 10배 때려주고 장난이 아니더라고요. 근데 나머지 머신들은 싹 죽어요. 뭔가 이상하다 느낌이 오긴 했어요. 설마 떨어질래나? 느낌을 갖고 있긴 했는데 그래도 연달아 이틀에 하나씩 다 떨어졌는데 이게 오늘 설마 떨어지겠어 하고 저는 그냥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새벽 2시 넘어서 뒤편 북 모아골드 자리 쪽 첫 번째, 저는 그 북쪽 거기가 맨 끝번이 원래 75번이거든요. 근데 여기서 처음 안 게 원래 71, 72, 73, 74, 75 이런 식으로 돼 있어야 되잖아요, 번호가. 근데 74번하고 75번이 바꿔져 있습니다, 머신이. 깜짝 놀랐습니다, 보고. 그래서 맨 끝 번호, 맨 끝 머신이 74번이고, 그리고 끝에서 두 번째 머신이 75번입니다. 거꾸로 돼 있는 거죠. 아무튼 뭐 레벨 2가 새벽 2시 조금 넘어서 74번에서 떨어집니다. 그때 제가 버튼을 빛의 속도로 누르고 있었거든요. 다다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요. 너무 안 나오니까 열이 받아갖고 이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좀 성격이 급하다 보니 막 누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저뿐만이 아니라 이 시카고 쪽이 그 딱 한 머신만 빼고는 다 안 나왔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 말고도 한두 분이 더 막 다다다다다 이런 식으로 누르고 계셨거든요. 근데 북자리에서 떨어진 거죠. 그래서 제가 안 그래도 예전부터 의심을 하고 있었는데 이 progressive 잭팟이란 게 버튼을 누르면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생각이 드는 겁니다. 그러면 뭐냐? 제가 보기에는 자리 지정이 맞는 것 같습니다. 어디에 떨어지는 이미 설정이 되어 있다. 그리고 어느 정도의 금액이 찼을 때 어디 자리에 떨어지게 결정이 돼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들더라고요. 물론 예전부터 생각을 했고 합리적 의심을 하다가 요번에 더 확실해진 거죠. 뭐 직원들한테 물어보면은 뭐 미스터리 잭팟이라 그래서 자기들도 어떻게 떨어지는지 모른다고만 해요. 근데 강원랜드 뭐 수뇌부들은 알고 있을 겁니다. 어떻게 떨어지는지. 그냥 말을 안 해줄 뿐이죠. 근데 이번에 경험을 통해서 더 확신을 갖게 됐고요. 자리 지정이 맞는 것 같습니다. 뭐 이건 이거고, 그러다가 계속 안 됐어요. 그냥 중간에 조금씩 나오고 간간히. 근데 이 새벽에 갬블이요, 너무 안 되는 거예요. 제가 저녁까지는 엄청 잘 됐잖아요. 오전부터 저녁까지 엄청 잘 되고 보너스도 잘 나오고 갬블도 잘 맞고 뭐 잭팟도 나오고 조개 5마리 엄청 신나게 재밌게 놀았는데, 이게 새벽부터는 저녁 늦게부터 갬블이 안 맞기 시작하더니 새벽에는 갬블이 아예 안 맞아요. 하나도 못 맞췄고요. 보너스도 <clears throat> 연타가 없어지고 금액도 뭐 예를 들어서 30만원, 50만원, 100만원 이렇게 먹고 5만원 주고 10만원 주고 많이 나오면 20만원 나오고 이런 식이더라고요. 아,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도 조금 버티면서, 그래도 뭐 안 나오는 건 아니니까 보너스가 계속 하고 있는데, 새벽 4시 조금 못 돼서 4시 한 10분 전, 15분 전이었을 거예요. 제가 담배를 피고 돌아오는 길에 사람들이 웅성웅성거려요. 모여서. 어디 떨어졌어, 어디 떨어졌어 이러고 있고요. 전광판을 딱 봤죠. 레벨 1이 떨어진 거예요. 그래갖고 한 바퀴 쭉 돌아봤는데, 아니 나온 자리가 없어요. 이게 그 잭팟이 떨어지면요, 화면이 멈추면서 기계가 멈추거든요. 멈추면서 그 떨어진 머신 화면 말고 그 밑에 조그만 그 컴프카드 보는 화면 있잖아요. 거기서 폭죽이 떠져요. 그 당사자는, 잭팟 당첨 당사자는. 그리고 나머지 머신들에는 뭐 축하합니다, 뭐 땡땡땡땡땡 번호 머신 뭐 레벨 1 당첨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뜨거든요. 네, 다른 머신들에는 그 축하합니다 땡땡땡땡 머신 그건 봤고요. 어디서 터졌냐 이렇게 한 바퀴 돌았는데 터진 데가 없는 거예요. 어디서 맞았는지. 이게 보니까는 결국은 찾아보니까 그 왜 아까 레벨 2가 74번 맨 끝자리에서 터졌잖아요. 근데 이 레벨 1이 그 끝자리에서 옆자리, 예, 75번에서 터졌어요. 두 번째 자리죠. 근데 되게 의심스러웠던 게 원래 그 잭팟이 터지면요, <coughs> 잭팟 그림이 뜨면서 금액이 떠 있거든요. 근데 그게 안 떴다는 거죠. 뭐 먼저 떴는, 그러니까 다른 사람 얘기를 들어봤어요. 근데 그 잭팟 그림하고 숫자가 딱 떴다가 한 2초 있다 사라졌다 그러더라고요. 제가 봤을 때는 그 잭팟 그림도 없었고 사람도 없었거든요. 핀다이였어요 그냥. <laughs> 뭐 아무튼 뭐 그 75번 자리가 뭐 저녁 때도 그렇고 새벽 때도 비어 있었던 자리였거든요. 근데 뭐 지나가시던 분 한 5만원 넣고 2만원 떨어졌을 때 나왔다 그러더라고요. 얘기 들어보니까 2만원 먹었을 때 2만원에 5천만원 잡은 거죠. 그래서 5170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뭐 운 좋으신 분이죠. 그리고 그분은 그 뒤로 안 보였습니다. 네, 5천만원 갖고 집에 가신 거죠. 할 필요도 없고. 뭐 저도 <clears throat> 계속 했는데요.
뭐 새벽 4시까지 하이언 럭키 자리에 있었어요. 아, 4시 반까지구나. 한 30분 더 해본 거죠. 그거 잭팟 떨어지고 나서. 근데 뭐 보너스도 이제 뭐 영 아니고 gamble도 안 맞고 하니까 뭐 그때까지만 해도 <clears throat> 한 400 정도 이기고, 400? 300인가 400 정도 이기고 있었는데요. 한 300 같아요. 300, 350? 근데 아유 뭐 딴 자리 가서 알바나 좀 하다가 가야겠다 하고 자리를 버렸어요. 그래서 뭐 흡연실 쪽을 갔습니다. 흡연실 쪽 가서 이제 알바를 하는데요. 자리는 많이 비어 있는데 보너스 잡기가 정말 힘들대요. 그래서 하다 보니 1시간 만에 한 150 정도가 나간 것 같아요. 아, 거기서 이제 멈추면 되는데 그래도 뭐 플러스 한 200은 하고 있으니까 멈추고 그냥 갔어야 되는데 또 이놈의 욕심 때문에, 욕심이 아니라 뭐 제가 이제 날짜 제한이 이틀이다 보니까 더 하고 싶은 거죠. 그래가지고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까 돌면서 알바를 하다 보니까 아 이제 좀 보너스가 나오는 머신을 앉게 됐어요. <clears throat> 근데 그 머신에서 계속 때리는데 잘 맞아요. 근데 꼭 마지막에 꼬꾸라지더라고요. 아, 미치겠더라고요. 막판에 계속 죽는 거예요. 갖고 그 자리에서 한 40분 정도를 했는데요. 뭐 먹은 건 100만 원이 넘게 들어갔고요, 일단. 근데 기회, 그러니까 막판 기회죠. 갬블 막판 기회를 네 번이나 왔음에도 불구하고 한 판을 못 먹습니다. 돌아버리겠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새벽 내내 죽다가 마지막에 스퍼트로 엄청나게 죽었죠. 1시간 반 만에 거의 뭐 200 넘게 죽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뭐 그래가지고요. 결론은 좀 말하기 민망하지만 플러스 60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laughs> 뭐 최고 max 플러스 600까지 올라갔다가 결국 마감은 플러스 60인데요. 뭐 승리했죠. 했는데 이 정신적 타격감은 어마어마합니다, 지금. 아, 이거를 후기를 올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생각 많이 했거든요. 근데 올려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욕도 좀 먹어야 되고, 윈컷 600을 이기고 있는데 굳이 새벽 6시까지 힘들어가며, 뭐 말이 이어지진 않는데요. 정말 멍청한 판단이었고 많이 꾸짖어 주시고요. 반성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생각보다 구독자님들을 많이 만났어요. 제 채널이 구독자가 많은 편은 아닌데요. 뭐 적은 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현장에서, 강원랜드에서 구독자를 많이 만나는 편인 것 같아요. 오늘 같은 경우는 일단 레이님, 그리고 제니님, 그리고 르몽니아스님, 오늘 처음 뵌 분이죠. 그리고 동해 누나, 이렇게 네 분을 만나고 너무 반가웠고요. 다들 이기고 가셨으면 좋을 건데 어떻게 되셨는지 궁금합니다. 아, 그리고 레이님 아이스크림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제니님이 또 커피를 사주셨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너무 잘 받았습니다.
이로써 9월 마지막 출정 끝났는데요. 또 이제 현실에 복귀해서 열심히 돈 벌어야죠. 일 열심히 하고 10월 달은 며칠에 출정할지 모르겠어요. 스케줄 봐서 할 건데 그때도 또 뵀으면 좋겠고요. 좀 후회가 많이 남네요. 또 오늘도 항상 그러는 것 같아요. 여기서 생각이 드는 게 시간 총량제를 도입한다고 계속 얘기를 하잖아요. 그리고 그래서 스마트 입장을 만들었고 스마트 입장한 지 꽤 됐죠. 그 시간 총량제가 도입이 됐으면은 저같이 윙컷을 못하는 사람들, 그리고 날짜 제한이 있는 사람들은 이 시간을 못 쓴 만큼 다음에 와서 또 쓸 수 있기 때문에 윙컷이 가능해지거든요. 제 생각에도 만약에 그 정도 이겼으면은 거기서 한 1, 200 정도 떨어진다? 아니면 그 전에 털고 일어날 것 같아요. 네, 시간 총량제가 있었다면은 또 다음에 와서 쓰면 되니까요. 시간이야. 왜 빨리 이 좋은 제도를 도입을 안 하는가 모르겠어요. 맨날 말만 한다 한다 하지 행동이나 실행은 너무나도 느린 것 같아요. 그러니까 매번 욕을 먹는 거고. 아무튼 그거는 강원랜드 이제 수뇌부들 그리고 장관급들이 오케이 사인을 해줘야 도입이 되는 거니까요. 좀 아쉽네요.
정말 이렇게 카지노란 곳이 돈을 따기가 힘든 구조고 잃고 가는 사람들이 90% 이상인데 이런 좋은 제도, 그러니까 다른 카지노를 가면은 24시간에 그리고 입장 제한도 없고 그렇잖아요. 근데 뭐 <coughs> 내국인 카지노라고 해서 입장 15일, 저 같은 경우는 입장 제한을 했으니까 2일밖에 안 되고, 얼른 빨리 이런 좋은 제도 같은 거는 빨리 도입을 해야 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9월 마지막 출정, 제가 8월 달에도 많이 잃고 9월 초에도 많이 잃었는데요. 그나마 9월 마지막 출정 잃지 않고 가서 작게나마 이제 경비승 하고 가서 위안 삼겠습니다. 10월 달에 다시 현장에서 뵙고요. 단톡방 인원이 계속 늘고 있어요. 뭐 단톡방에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번 주 주말까지는 열어둘 거예요. 게시물에. 통해서 문의하시면 되고요. 요번 주말이 지나면은 그 게시물은 삭제가 될 거고요. 그 추후에 입장하는 방법은 따로 공지를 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리고 지인 추천이나 아니면은 뭐 현장에서 만나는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단톡방을 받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 자주 못 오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요번에 들어오시는 게 좋겠죠. 생각이 있으시다면요. 잘 마무리하고 조심해서 올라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겜블러 이준이었습니다.